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일단 오늘 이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는 대출 상담사이지 자동차 매매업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자동차를 구입하기 위해서 뭐 유용한 정보가 있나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시간 낭비입니다. <laughs> 시간 낭비니까 빨리 다른 거 검색하셔가지고 알아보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제가 대출 상담사이다 보니까 이 대출에 관련 쪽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자동차를 구입하는데 뭐 대출을 이용할 수 있냐, 이게 아니에요. 제가 취급하고 있는 대출은 현재 본인 소유 자동차가 있는 경우, 있는 경우에만 이 해당 차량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해주는 그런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예, 뭐 대출 상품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오늘은 이 자동차에 관한 얘기인데, 자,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차량을 뭐 구입하기 위해서 정보를 찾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영상 닫고 다른 거 검색하시고, 차량을 구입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걸 현금을 줘야 될지 현금으로 차를 살지 할부로 사야 될지 이걸 고민 중이신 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주머니에 돈은 있어. 돈은 있는데 과연 이 돈으로 차를 살지 아니면 그냥 이 돈 킵해뒀다가 할부사를 이용해서 차를 살지, 이걸 결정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 이유는, 아니 세상에 빚 없이 살면 좋죠. 저 역시도 빚이 좀 있죠. <laughs> 뭐 담보대출에 마이너스 통장에 이런 빚들이 있는데 현금 있는데, 아 현금 주고 사면 되지. 빚도 없고 이자도 이자 지출도 안 되고 얼마나 좋아. 근데 무슨 현금을 놔두고 할부를 하네 마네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당연한 겁니다. 현금 있는데 왜 빚을 내요? 당연히 현금을 주고 사야지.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전에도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기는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만 하고 잊어버렸어요. 근데 오늘도 그렇고 자주 이런 문의가 와서 아, 안 되겠다, 잊지 말고 꼭 진짜 해가지고 찍는 게 바로 오늘 이 영상인데, 본인, 본인이 현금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현금을 주고 샀어.
그런데 문제가 그 다음, 다음에 터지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차를 구입하신 지 며칠 안 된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자동차 담보대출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동차 담보대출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어요. 저희가 자동차 담보대출에 문의를 주신 분들은 차종도 보고 연식도 보고 주행거리도 보고 그리고 할부가 있는지 없는지 또 보고 할부가 있다면 설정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도 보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할부 뭐 이거야 뭐 다 있는 거고, 아니, 이거야 있는 거고, 할부도 없고, 할부가 없으니 당연히 뭐 설정 금액이 없죠. 그래서 이 차량으로 해서 담보대출을 받고 싶다. 아, 저야 thank you죠. 뭐 할부 없고 설정 금액 없으면 무조건 대출이 뭐 신용에만 큰 문제 없으면 그건 뭐 대출이 가능하니까. 근데 구입한 날짜를 보면 며칠 안 돼. 아니면 이제 한두 달밖에 안 됐고. 근데 그 차를 할부를 이용한 게 아니니까 바로 현금으로 차를 구입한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현재 재직, 재직과 소득이 발생되고 신용이 좋으신 분들은 은행에서 일금융권, 은행에서 자동차 담보대출을 해줘요. 본인 소유의 자동차가 있으면 일금융권에서도 자동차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자 굉장히 낮아요. 뭐 신차 이자하고 똑같아요. 아주 낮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금융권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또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이걸 현금 주고 사나 할부사를 이용해서 자동차를 사나 이자가 별반 차이가 없으니까 상관이 없어. 그런데 저를 통하게 되면 어디서 대출 이용하냐면 이금융권을 이용하게 됩니다. 이금융권이라면 일금융권보다 한 단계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자가 대부분 십 퍼센트대 중반 혹은 후반, 신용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까지도 갑니다. 이십 퍼센트 이쪽 저쪽으로도 나오기도 합니다. 은행을 이용하게 되면 요즘 뭐 평균 뭐 보니까 뭐 삼 점 오던가 여기서부터 높아봐야 뭐 칠 퍼센트대인가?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낮은 이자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저를 통하면 이렇게 높은 이자를 이용하게 돼요. 그럼 당신 안 통하고 은행 통하면 되겠네. 딱 정답이죠. 근데 <laughs> 은행에서 누구나 해준답니까? <laughs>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재직과 소득이 발생이 돼야 하고 신용도도 좋아야 돼요. 그럼 이런다고 해서 또 무조건 해주냐? 안 그래요. 보증서, 보증보험사에서 보증서를 보증서 발급 되는 분에 한해서만 해줘요. 또 아무래도 은행 상품은 깐깐할 수밖에 없죠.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거 이용하면 괜찮아요. 현금을 쓰든 뭐 할부를 쓰, 아니 현금으로 사든지 상관없어요. 근데 이걸 이용 못하고 저를 통해서 이걸 이용해야 되는 분들, 이금융권. 이때는 어마어마하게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큰 실수? 그러죠. 신차를 구입했을 경우, 왜냐하면 신차 할부는 이자가 굉장히 낮으니까. 아니면 중고차를 구입할 때도 뭐 할부사 끼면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할부 이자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 거 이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현금으로 떡하니 샀는데 산지 며칠 안 됐는데 어머나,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일이 터진 거예요. 갑자기 급하게 돈이 필요하게 됐는데 은행에서 대출이 안 돼. 나는 직업도 없고 직업이 있더라도 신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그러면 자동차 담보대출이란 걸 이용하게 되죠. 문제가 이 자동차 담보대출 이용하면 바로 이걸 이용해야 돼. 이제 만약에 현금이 아닌 할부라, 할부사를 이용을 했다면 이렇게 훨씬 더 낮은 이자로 하다못해 캐피탈만, 이건 이제 은행이니까 그렇고 캐피탈 이용하더라도 이보다는 훨씬 낮은 이자로 차를 구입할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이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어요. 하다못해 앞으로 앞 일 분 앞만 예측하더라도 다 부자 될 거예요. 걱정할 거예요 없어. 근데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죠. 하지만 자신이 앞으로 내가 어떤 생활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어떤 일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어떤 일을 벌일 수가 있다, 이런 조그만한 조그만한 거라도 있다면 저는 이 돈을 킵을 해 놓으시라고 말하고 싶어요.
괜히 이거 먼저 썼다가 돈 없어가지고 이거 써버리면 어마어마한 더 큰 손해거든요. 이거 킵해놨다가 아 일이 안 벌어졌어. 그냥 다 넘어갔어. 그럼 그냥 할부 샀고 중도 상환 해버리면 돼요. 이걸로. 뭐 그동안에 이자 좀 내고 중도 상환 수수료 좀 있긴 하겠지만 이거 이용하는 것보다 훨 낫다 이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저 장사 안 돼. 저 실적 안 올라가 절대로. 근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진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많이 발생돼요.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저 이거 아니어도 다른 실적으로 많이 먹고 사니까, 아니 많이 올리니까, 혹시라도 현금으로 자동차 구입하시려고 마음 먹고 있는 분들, 이 부분 잘 염두에 두고 결정을 하시라는 거예요. 내 조건이 뭐 다시 내가 이 차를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다 이렇게 그러면 상관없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이건 상관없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혹시라도 현금 주고 샀는데 내가 갑자기 돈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될 경우 이걸 이용을 해야 되는 상, 조건이다, 자격이다. 그렇다면은 약간은 제 생각에는 다시 고민을 한번 해 보시라는 겁니다. 하, 이렇게 말하면 실적은 제가 좀 줄어들겠죠. <laughs> 자, 그런데 이, 이거 정말 잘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세요. 이런 분들이 아주 많은 건 아니에요. 아, 뭐 현금으로 구입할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이런 분들이 문의가 오는 거 보면 아, 너무 안타까워. 그래서 이거 이 조건이라 된다면 아, 고객님은 조건 괜찮으시니까 일단 이쪽으로 먼저 알아보세요. 은행 쪽으로 알아보세요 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이거 안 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 이거 이용해야지. 고객님도 한숨 풀풀 쉬죠. 하, 그때 괜히 현금 주고 샀다고. 뭐 지나가 버린 일인데 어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잘 생각해 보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자동차 매매업자도 아니고 그리고 차를 구입할 때 할부사 직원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차를 매매할 때하고는 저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저한테 어떤 걸 물어보더라도 아는 정보가 없어요. 다만 저는 대출 상담사로서 자동차 담보대출, 본인 소유의 자동차가 있는 경우에 해당 차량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일으켜주는 대출 상담사이므로 이런 이금융권의 대출을 이용을 해야 된다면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라면 차를 구입할 때 현금으로 살지 할부를 이용할지를 잘 판단하고 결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